32쪽입니다. 점 기역에서 시작하여 점 니은을 지나 오른쪽으로 길게 늘인 곧은 선을 그어봅시다. 시작이 어디라고요? 네, 점 기역이죠. 그리고 어딜 지나요? 점 니은을 지나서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끝없이 가는 곧은 선이래요. 자, 여러분 곧은 선을 그릴 때에는 항상 자를 대고 그려야 합니다. 자, 그래서 기역에서 시작하여 니은을 지나서 끝없이 언제까지? 네, 여러분의 책을 지나서 쭉쭉쭉쭉 여러분의 방문을 지나 창문 밖으로 나가서 저기 하늘로 보이지 않을 만큼 사라질 때까지 끝없이 늘이란 얘기예요. 자, 다음 물음입니다. 선분 기역 니은과 무엇이 다른지 이야기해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우리 전페이지에서 살펴본 선분 기역 니은은 점 기역과 점 니은 사이를 이은 곧은 선이었죠. 우리 지금은요, 점 기역과 니은이 있을 때 기역에서 시작하여 니은을 지나 끝없이 이어지는 선을 그었어요. 자, 어떤 점이 달라요? 네, 선분 기역 니은은 양쪽의 끝이 정해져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그은 선은, 자, 기역은, 자, 왼쪽 끝은 정해져 있지만 오른쪽은 끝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끝을 찾을 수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선분 기역 니은은 우리가 자를 이용해서 길이를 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새로 그린 선은 끝이 없기 때문에 길이를 잴 수가 없어요. 길이가 없는 아주 아주 무한대로 긴 선이에요. 자, 밑에 그림 볼게요. 이번에는요, 점 기역 니은이 있는 것은 같은데 반대로 니은에서 시작해서 기역을 지나서 끝없이 이어지는 선을 그었어요. 자, 이렇게요. 우리가 점 두 개가 있을 때 한 점에서 시작하여 다른 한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을 반직선이라고 합니다. 오늘 배울 두 번째 선의 종류예요. 자, 점 기역에서 시작하여 점 니은을 지나는 반직선을, 자, 반직선 기역에서 시작해서 니은을 향해서 가는 반직선 기역 니은이라고 합니다. 자, 반대로요. 자, 점 니은에서 시작하여 점 기역을 지나는 반직선은, 그쵸? 니은에서 시작하여 기역으로 가는 반직선 니은 기역입니다. 자, 우리 선분은 선분 기역 니은과 선분 니은 기역이 같은 선분이었지만 우리 반직선을 공부할 때는요. 자, 반직선 기역 니은과 반직선 니은, 기역이 다른 선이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을 해야 합니다.